자, 이번에는 코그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스킨도 아직 한국어 명이 안 나와가지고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좀 <laughs> 음, 귀엽, 귀엽긴 해. 이거 뭐 꿀구멍? 뭐라고 나올라나? 귀여운 모자. 아, 귀엽다 이거. 아씨, 다 귀엽게 잘 만들었는데? <laughs> 요번 거? 나 평타 Q. 역시 벌꿀 나가네요. W E R. 얼, 코그모 얼굴 나오는 것 같은데 터지면서 귀엽다. 그리고 상황모션.
처형되었습니다.
<laughs> 빨, 빨개. 그리고 부활. 달라지는 거 없는 것 같죠? 네. 여기까지. 나중에 한번 유미랑 코그모 bottom 듀오 해서 올리면 좋겠네요. 코그모 아무도 안 하지만.